안녕하세요 여러분, 화자입니다. 자, 드디어 제가 오늘 수동차 연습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요. 요즘 오토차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수동차들이 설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요즘 이제 가장 핫한 벨로스터 N 수동차 말고는 최근에 들어서 뭐 수동차를 별로 출시도 하지 않을 뿐더러 공도에서도 많이 보기 힘든데, 정말 이 차를 섭외하려고 많이 발품도 팔고 여러 지인분들한테도 물어물어서 드디어 갖고 왔는데, 아무래도 좀 이제 이 차가 많은 것들이 튜닝이 돼 있고 이 차주가 정말 아끼는 차를 정말 선뜻 남한테 이렇게 운전 연습하라고 줄 수 있는 게 아닌데, 오늘 차주분께서 오늘 이렇게 저 백마탄환자TV를 위해서 수동차 연습 마음껏 하라고, 그리고 또 수동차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함께 했는데, 간단하게 나오셔가지고 이 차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바로 수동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일로와.
아, 네.
와, <laughs> 뭐가 되게 이상하네요.
안녕하세요. 네.
자, 왜 그래, 얘.
아, 네.
되게 부담스럽다 이거.
<laughs> 네.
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지금 25살 대학생이고요. 네, 지금 97년식 프로 엑센트.
그럼 25살 첫 차예요 이게?
그쵸. 제 명의로 된 첫 차.
아, 첫 차인데 대학생이 97년식 엑센트, 이름이 정확히 뭐라고요?
프로 엑센트 TGR.
이게 순정 이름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프로 엑센트가 순정 이름이고 TGR은 이 등급.
네. 네. 아,
근데 보통 TGR이 되게 많이 불려지죠.
이게 아마 한정판이라고 알고 있는데 맞아요?
이게 뭐 인터넷 상에서는 한정판이라고 알려져 있고, 저도 한정판인 줄 알았어요.
응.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럼 뭐야.
그러니까 프로 엑센트 TGR 밑에 그 프로 레이싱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네.
그거는 그 당시에 여기에서 그냥 뗄 거는 다 떼고, 뗄 거 다 떼고 레이스 MBC 그랑프리라는 그 레이스가 있었대요. 그때를 위해서 뭐 500대 한정판으로 만들었다는 썰이 있더라고요.
굉장히 공도에서 보기 힘든 그런 차고, 간단하게 이 차를 좀 이렇게 외관을 좀 둘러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진짜 저도 마찬가지지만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들은 누구한테든 차를 쉽게 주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봐 이런 거는 되게 쉽지, 근데 운전대를 준다는 거는 정말 쉽지가 않은데, 거기다가 저는 이제 수동 면허지만 수동 고자 그리고 수동 운전 해본 적이 경험이 없는 사람으로서 <laughs> 오늘 선생님이잖아요. 선생님 어떻게 보면은 이따가 잘 부탁드리고 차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정말 내가 최근 본 차들 중에서 차주가 굉장히 관리를 잘하고 애정을 정말 많이 쏟은 차고, 너무 감사하게도 진짜 이 감사하다는 말밖에 나올 수 없는 게 정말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이 잠깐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네. 일단 이게 순정이에요.
순정이에요.
순정. 그리고 요즘 차랑은 다르게 여기 한번 유리예요.
네.
이건 플라스틱, 여기는 유리.
이거 유리야.
네.
그럼 이거 되게 비싸겠는데?
근데 이거 폐차장에서 지금 33 하나.
아, 이거는 33. 근데 폐차장에서도 이거 구하는 것도 찾는데 되게 오랜 시간.
아, 근데 아직까지 엑센트는 부품이 잘 나오고 있어요.
아, 아직 계속 그럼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야?
만드는 건 아닌데 그래도 남아있는 재고가 좀 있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옆으로 점점 오면은 이 휠도 그렇고 전체적인 이 바디가 너무 깨끗해. 이거 오늘 촬영한다고 <laughs> 세차를 엄청 하셨나 보는데, 아, 너무 감사하게도 휠을 그러면 이건 휠 무슨 휠이에요 이거는?
이게 TE37 16인치.
네, 16인치 휠이고 이건 휠은 따로 한 거고.
네. 네네네.
보니까 보면은 안에 캘리퍼까지 도색을 싹 했는데 이거 직접 한 거예요? 직접 안 했어. 아, 뒤로 오면 또 여기서 또 이제 몰딩 같은 것도 이거 원래 다 순정인 거예요?
네, TGR이 이게 다 순정이에요.
아, 밑에 이거 사이드 이것도?
네, 이것도 순정.
아, 확실히 이게 되게 막 스포티하면서 또 문짝이 두 개 다 쿠페 형식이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그 당시 엄청 좋아했을 것 같고. 그러면 이 차를 도대체 왜 첫 차로 고른 이유? 요즘 젊은 세대들은 되게 막 이쁜 차 그리고 좀 막 그런 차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거를 선택한 이유 잠깐만 조금만 듣고 가면은
네, 일단 흔한 건 싫었어요. 흔한 건 싫고, 그리고 제가 아무래도 학생이고 그렇게 모아놓은 돈도 없다 보니까 좀 흔하지 않고 재밌는 차가 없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네, 그렇죠.
다가 고른 게 이거. 아, 진짜 이런 게 첫 차지. 뭐 신형 아반떼고 모닝이고 첫 차 못 사. 차라리 이런 게 차라리 정말 내가 좋아하는 차, 내가 직접 고쳐갖고서는 탈 수 있는 차. 진짜 이게 진짜 진정한 자동차 매니아고 진짜 이게 에요. <laughs> 뒤에 오면은 뒤에도 막 되게 휘황찬란해요. 특히 97년도에 어떻게 이런 스포일러를 달아주는지 나는 모르겠어. 이것도 그럼 단 거예요? 아니면 순정? 이 당시에 스포일러를 장착하고 나오는 차들이 또 뭐가 있을까요?
티비론이 있죠.
티뷰론도 있고 구아반떼, 구아방도 있고.
네. 네, 구아반떼. 네.
근데 요즘 이제 들어서는 약간 그 뭐지? 막 요즘 차들은 스포일러를 거의 안 달아주잖아요. 그런 거 보면 진짜 옛날에 차들이 굉장히 스포티하고 잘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나는 이 차에서 뒤에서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고 어떤 게 제일 신경을 많이 썼다 하는 부분.
일단 범퍼.
범퍼도 이거 일반 엑센트랑 달라요?
네, 3도어는 이게 모양이 살짝 다른 걸로 알고.
그리고 이거 엠블럼 붙인 것 같은데?
아니요, 이거 순정이에요.
이것도 순정이에요?
네, 이것도 순정이고요.
저것도 순정이고? 아, 이때 당시에 그 약간 이게 뭐라 해야 되냐, 궁서체? 약간 되게 좋다 느낌이. 되게 이거 뭐야, 아크라?
아크라 정품.
이 아크라를 여기다 하는 거야?
네, 아크라 정품이에요.
아니 왜?
TV 정품이에요. 중고로 너무 저렴하게 나와가지고 그때 배기를 할 때 아크라.
얘 맞는 그거예요?
그렇죠.
아, 얘 맞는.
팀만 아크라포빅인 거예요.
아, 근데 이거 순정이라는 거잖아. 아크라, 아까 아니, 아크라 정품.
순정이 아니죠. 아, 아크라 정품.
아, 그래서 순정이 아니라 아크라 정품.
네, 네.
그러니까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꾸며놓고 정말 애정을 많이 쏟은, 정말 얘 혹시 애칭이 있나요?
흰둥이?
아, 별로다.
<laughs> 네.
<laughs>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이게 나는 뭐 대학생이라 해서 대학교 서적 옆에다 놓은 줄 알고 뒤에 놓을게 이랬는데 이게 뭐예요, 이거?
이게 현대 기아차의 장점이 부품이나 그리고 뭐 자기가 경정비 할 수 있게 좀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
응?
현대 모비스 고객 서비스 들어가면은 WPC라고 있어가지고 거기서 자신의 차를 차대 번호를 적으면은 제 차에 들어가는 모든 부품에 대한 정보와 가격을 다 알 수 있어요.
응. 우와. 아니 나는 여기 포스트잇 있고 막 뭐가 써있길래, 영어로 써있길래 대학교 그 전공 서적인 줄 알고 그냥 뒤에 놓으려고 했는데, 와, 이거는 그러면은 차를 살 때 같이 준 거?
아니요, 이거는 제가 모비스 대리점에 갔는데 이게 있길래, 예전에는 인터넷이 없었으니까 이걸 보면서 부품을 찾았대요.
산 거? 응. 응, 응. 와, 여기 가까이 와봐. 여기 보시면은 나는 무슨 자동차공학 대학생인 줄 알았어. 이 엑센트에 대한 이런 그 부품이고 부품 번호, 일련 번호 이런 것들도 싹 나와 있고, 와, 진짜 이거 보세요. 이거 공부한 흔적. 야, 이거는 약간 그 90년대 그 있잖아, 그 전화 그 책자 있잖아. <laughs> 그거 그 느낌 나지 않아? 와, 진짜 열정 대단하다. 실내 잠깐 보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재밌다 이거. 아니 이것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실내가 굉장히 화사해요. 뭔가 이제 빨간 색깔의 이런 포인트들이 있는데 이거 뭐예요? 신경이에요 이것도?
아니요, 이거는 제가 대시보드를 다 분해해서 이번엔 다 라카치를 했어요.
네. 아, 전부 다 이 대시보드라고 밑에 전부 다.
네.
와, 진짜 정성이 어마어마해요. 그 뒤에 2열 공간에도 지금 싹 이렇게 지금 포인트를 이렇게 준 건데, 진짜 완전한 차 덕후고 차를 정말 사랑하는 친구라는 게 이 차에서 정말 너무 많이 느껴지고, 이 차 근데 내가 타도 되나 할 정도로 <laughs> 아, 이따가 이게 연습시켜주다가 욕하고 그냥 갈지 않을까 정말 걱정도 되면서 일단은 한번 제가 일단 이 친구가 타는 걸 됐어.
네.
하나, 둘, 셋. <laughs> 아, 센스 있어. 이 친구 너무 마음에 든다 진짜. 자, 그러면은 이제 주행을 하는 걸 보고 제가 이제 주행을 할 텐데 한번 시동을 걸어가지고 한번 출발하도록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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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여기 배기음이 또 됐네.
네, 배기가 돼 있어요.
배기는 이건 또 뭐예요? 어떻게 뭐 한 거예요?
이거는 중통하고 엔드의 메인텍 제품을 썼고요.
와, 근데 진짜 차에 대해서도 빠삭해 알고 부품이고 이 구동 이제 약간 그 이 차의 겉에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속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여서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음.
저는 겉만 좋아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laughs> 아, 배기도 이거 다 돼 있는 거야 지금.
그쵸. 구조 변경까지 다 돼 있고.
와, 야, 진짜 끝내준다. 그러면 한번 수동을 저한테 간단하게 한번 알려주면은 제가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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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동은 보통 우리 자동 변속기를 많이 이용하잖아요.
응. 그쵸, 그쵸.
예, 자동 변속기는 그냥 뒤에만 놓으면은 앞으로 가고 아래 놓으면 차가 뒤로 가요. 근데 여기 페달을 보시면은 페달이 3개예요. 엑셀, 브레이크, 클러치.
아니, 근데 나 그 정도는 알아. 아니야.
아, 나 이거 너,
아니, 나 얘가 뭐 하나가 했네. 아니, 나도 클러치가 뭔지 알고 나도 아는데, 이 친구 되게 이상하네.
아,
아니, 나는, 오케이, 오케이.
까먹으셨다. 아, 오케이.
내가 8년 됐으니까. 8년 됐으니까 까먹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는 뭐가 뭔지는 아는데, 이게 어떨 때, 그러니까 클러치 사용법을 제대로 몰라요.
아, 네네, 네, 네. 음. 아, 네. 클러치는 동력을 끊어주고 넣어주고 그런 장치예요.
그러니까는 진짜 말로 듣는 것보다 직접 옆에서 보고, 제가 타보는 게 나은데, 한번 출발을 하면서 간단하게 설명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출발. 네,
아주 좋을 것 같아.
네. 출발을 할 때는 먼저 기어를 1단에 넣고 출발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응? 응.
반클러치, 반클러치, 그리고 멈춘 상태에서 엑셀을 RPM을 살짝 주면서 이렇게 클러치를 떼면서 이렇게 출발을 하는데요.
응. 반클러치. 응? 응, 응.
반클러치를 사용하면은 단점이 이걸 자주 사용하면 클러치 디스크, 보통 산발이라고 하죠.
응.
예, 그게 빨리 닳아요. 차에도 조금 무리가 가고요.
뒤로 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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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네네네.
오.
제일 좋은 방법은 엑셀을 살짝 주면서 클러치를 이렇게 살살 떼면서 출발하는 방법.
응, 응. 그러니까 클러치를 밟은 상태에서 엑셀을 밟다가 살살 밟다가 클러치를 떼주는 방식.
네, 네. 그쵸.
그게 이제 산발이 클러치를 안 태우는 방법. 잘 안 태우는 방법.
네, 네, 무리가 안 가죠.
무리가 안 가게끔.
그래서 수동은 출발만 하면 절반은 끝난 거예요. 왜 시작이 절반이다. 그런 말이 있죠.
그쵸, 그쵸, 그쵸.
네. 출발이 조금 어렵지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간단해요.
그러면은 울컥울컥 울컥 할 때는 뭘 잘못해서 울컥울컥 하게 되는 거야?
네. 울컥울컥 하는 거는 클러치를 너무 빨리.
아, 이렇게 하면 시동 꺼지는구나.
네, 네, 그쵸.
아유, 어렵다.
네. 기어를 1단에 넣고 다시 이렇게 출발.
일단 놓고 반 클러치 하면서 엑셀 밟으면 출발.
네, 출발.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속도가 막 올라가요. 시끄럽죠?
그쵸, 그쵸.
그러면은 오토는 자동으로 변속이 되는데 수동은 내가 또 해줘야 돼요. 그럴 때는 클러치를 밟고 엑셀에서 발을 뗀 상태에서
엑셀에서 발을 떼고 클러치 밟으면서 기어 넣고 출발.
네, 밟고 바로 2단 넣고 네, 이렇게. 그런데 처음 출발보다는 클러치를 조금 더 빨리 떼줘도 돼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빨리 떼면은 차가 울컥거리죠.
근데 여기가 일반 지나가서 돼, 지나가서 한번 여기가 지금 주차장인데 텅 빈 주차장이에요.
네. 네네네.
근데 저희 말고도 주차 연습 그리고 주행 연습하시는 분들이 한 3대가 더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조금 버벅거리는 거나 그런 거 있으면은 최대한 안전하게 운전할 테니까, 연습할 테니까 너무 나쁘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바꿔서
네.
아, 떨린다. 아, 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아무래도 요즘 차에 대비했을 때 뭔가 좀 이제 보조 장치들이 많이 없으면은 막 시동이 잘 꺼진다, 클러치가 푹푹하다, 잘 안 들어간다 이러는데 이 차도
네. 그쵸. 보조 안전 장치가 하나도 없고.
그럼 연습하는 <laughs> 차를, 야, 섭외를 잘못해왔잖아.
아, 주변에 얘밖에 없어요.
<laughs> 네.
그런데 처음에 어려운 것부터 시작해야 나중에 쉬워지죠.
아, 그럼 이거 마스터 연습 잘 하면은 벨로스터 N은 그냥 벨로스터 N은 모든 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 그쵸. 이건 ABS도 없어요.
<laughs> 그냥 이거 그냥 이제 인수하라고 지금 <laughs> 온 것 같은데 사고 나면은 뭔가 꺼림직한데 이 친구.
다 요게 ABS.
네, 그러면은 제가 타서 한번 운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건하게. 형님, 저 1종 보통이에요. 저 간혹 보면은 2종 보통이라고 저 면허 하시는 분 있는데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면허.
<laughs> 클러치 잠깐 밟아서 그래.
아, 진짜 어떡해. 나 울고 싶어.
일단 넣고 해줄게. 일단 넣고 브레이크 떼고 반클.
면허증 저 1종이고 1종을 못하는 것 뿐이에요, 형님들. 와, 오, 시트 되게 편하다.
형 창문 좀 내려줘.
오케이. 이거를 아, 잠깐, 들어.
자, 클러치를 밟고.
아, 잠깐, 너무 내가 발이 짧다. 자, 아래 놓고 그 다음에
네. 그런데 이제 계기판을 보면은 사이드를.
네네. 아, 사이드. 아, 사이드.
네네.